오늘 선시는 중국 선시의 일인자인 왕유의 봄날입니다. 복사꽃 연붉은 빛 간밤비에 젖고 버들 푸른 가지에 봄안개 어리네. 꽃잎은 시나브로 져가는데 꾀꼬리 울음속에 나그네는 졸고 있네. 원제는 전원락 기일입니다. 도홍부합 수구 유록 갱대 춘연 화락 가동 미소 앵제 산객 유면. 여기서 수구는 지난밤부터 오는 비, 춘연은 봄 안개를 말합니다. 가동은 심부름하는 아이이고 앵은 꾀꼬리를 말합니다. 아주 무르녹은 작품입니다. 차라리 요염하다고나 할까. 동양미의 극치는 바로 이런 풍경을 두고 하는 말이죠. 복사꽃 연 붉은 빛 간밤비에 젖고 버들 푸른 가지에 봄안개 어리네. 꽃잎은 시나브로 져가는데 꾀꼬리 울음속에 나그네는 졸고 있네. 왕유의 봄날이었습니다. 이번 선시는 중국 선시의 일인자 왕유의 목련입니다. 나무 끝에 연꽃 산속에 붉게 피었네. 개울 옆 인적 없는 집가에 저 홀로 피었다 지네, 피었다 지네. 원제는 신이오입니다. 목말 부용화 산중 발홍악 간호 정무인 분분 개찰악. 여기서 신이는 목련꽃을 말하고 오는 작은 마을을 말합니다. 목말 부용화는 목련꽃이죠.
홍악은 붉은 꽃, 홍화인데 꽃 화자를 쓰지 않고 악을 쓴 것은 운을 맞추기 위해서죠. 악은 꽃받침을 말합니다. 간호는 개울가에 있는 집입니다. 나무 끝에 연꽃 산속에 붉게 피었네. 개울 옆 인적 없는 집가에 저 홀로 피었다 지네. 피었다 지네. 너무나 투명하여 눈물이 날 것만 같은 작품입니다. 사구 분분 개차락 저 홀로 피었다 지네 피었다 지네. 이 이상의 말이 무슨 필요가 있으리요. 목말 부용화 산중 발홍악 간호 정무인 분분 개차락. 이번 선시는 조선 영조 시절의 선승이었던 환성 지안의 어느 봄날입니다. 지팡이 끌고 깊은 골 따라 배회하며 홀로 봄을 만끽하네. 돌아오는 길 소매 가득 꽃향기여. 나비 한 마리 향기 따라 멀리서 오네. 원제는 선계입니다. 예장 심유경 배회 독상춘 귀래 향만수 호접 원수인. 여기서 예는 끌다, 유경은 숲을 깊숙이 나 있는 오솔길을 말합니다. 수는 옷의 소매, 호접은 나비를 말하죠. 봄을 만끽하고 돌아오는 길, 멀리서 나비 한 마리가 향기 따라 날아오고 있습니다. 한 폭의 그림입니다. 예장 심유경 배회 독상춘 귀래 향만수 호접 원수인. 지팡이 끌고 깊은 골 따라 배회하며 홀로 봄을 만끽하네. 돌아오는 길 소매 가득 꽃향기여. 나비 한 마리 향기 따라 멀리서 오네. 환성지안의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오늘 선시는 송나라 때 선승으로 추측되는 삽계의 어지러이 산향기입니다. 어지러이 산향기 길에 가득 날리네. 이름 없는 꽃들이 풀숲에 흩어지나니 모를래라 봄바람 먼 이 뜻은 꾀꼬리 저 아니면 뉘에게 울게 하리. 염송 제사백구십칠 공안송입니다. 불불사냥 말로비 야화영락 초리피 춘풍무한 심심의 부득황리 서려수. 장사와 어느 선수행자의 문답을 읊은 시입니다. 이만하면 무르익을 대로 익어서 손짓도 필요 없고 몸짓 또한 필요 없습니다. 더구나 말장난 따위는 발도 못 붙입니다. 어느 날 장사가 산 구경을 갔다 오는 참이었습니다. 문 앞에 이르렀을 때 웬 녀석이 물었습니다. 스님 어디 갔다 오십니까? 장사가 말했습니다. 어, 산구경 갔다 오네. 어둠에쯤 갔다 왔습니까? 풀잎길을 따라가서 꽃지는 곳으로 돌아왔다네. 이 말을 들은 녀석이 말했습니다. 봄빛이 깊습니다. 장사는 한술 더 떴습니다. 가을꽃 매운 향기 그보다 더 좋았지. 어지러이 산향기 길에 가득 날리네. 이름 없는 꽃들이 풀숲에 흩어지나니 모를래라 봄바람 먼 이 뜻은 꾀꼬리 저 아니면 뉘에게 울게 하리. 삽계의 어지러이 산향기였습니다.